안녕하세요. 혁신로데오 부동산입니다. 원주에서 가장 핫한 지역의 원주시 무실동의 상업지구와 원주역 남원주역세권 사이에 위치하는 지역입니다. 원주시청, 춘천지방법원 원주지원, 춘천지방법원, 원주검찰청, 무실동의 핵심 상업지역, 롯데시네마, 원주역, 남원주역세권에서 자동차로 약 5분여 거리에 위치하는 지역입니다. 중앙고속도로 남원주 IC 근처에 위치하는 토지로 흔하지 않은 매매 토지입니다. 원주의 강남이라 불리는 무실동의 최고의 요지 상업지역에서 남원주역세권 원주역의 사이에 위치하는 중앙고속도로 남원주 IC 근처의 토지 매매입니다. 중앙고속도로 남원주 IC 근처의 토지로 콘크리트 포장도로 약 3m에서 4m에 접한 토지입니다. 대형 차량도 충분히 진, 출입이 가능합니다. 용도 지역은 자연 녹지 지역으로 건폐율 20%, 용적률 100%로 건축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지목은 전으로 현재 경작 중인 토지로 거의 평지 수준의 토지입니다. 도로는 콘크리트 포장도로 약 3m에서 4m의 도로에 접한 토지로 대형 차량의 진, 출입이 가능합니다. 매매 물건의 면적은 약 419평으로 원형지의 귀한 토지입니다. 평당 매매 가격은 129만 원으로 주변의 시세와 비교하면 상당히 저렴한 가격입니다. 매매 가격은 5억 4,400만 원입니다. 주변의 시세 대비 상당히 저렴한 가격입니다. 공장용지, 창고용지, 근린생활시설용지, 투자용 토지 등의 다용도의 토지로 서둘러 답사하시기 바랍니다. 매매 물건의 첫 번째 장점은 평당 129만원의 저렴한 가격입니다. 매매 물건지 주변에 건축이 가능한 매매 물건과 인프라가 비슷한 토지는 평당 약 160만원 이상으로 거래되는 지역으로 그마저도 매물은 찾아보기가 상당히 어려운 지역의 토지로 귀한 매물입니다.
두 번째 장점은 매매 물건의 위치입니다. 무실동의 중심 상업지역의 롯데시네마 상권과 원주역 남원주역세권의 사이에 위치하는 토지로 바로 옆으로는 원주 시민이 가장 많이 이용하는 중앙고속도로 남원주 IC가 위치하는 지역입니다. 원주역 이용 시에는 원주역에서 청량리역 약 40여 분, 원주역에서 제천역은 약 10여 분이면 도착이 가능한 지역으로 중앙고속도로 남원주 IC도 바로 옆에 위치하여 즉시진 출입이 가능한 위치입니다. 매매 물건의 약간의 단점은 중앙고속도로 남원주 IC와 인접한 지역으로 전원주택지 토지로는 적당하지 않은 토지라 생각되네요. 창고용지, 공장용지, 근린생활시설용지, 투자용 토지 등으로 활용이 가능한 토지로 적극 추천하는 매매 물건으로 투자용 토지로 적극 추천합니다. 한마디로 향후에 상당한 토지 가격의 상승이 예상되는 토지입니다. 매매 토지로 진입하는 콘크리트 포장 도로의 모습입니다. 대형 차량도 충분히 출입이 가능한 도로의 모습입니다. 매매 토지의 모습입니다. 현재 전으로 경작 중인 모습입니다. 매매 토지의 폭은 약 16m, 14m의 폭으로 건축에는 전혀 문제가 없는 토지입니다. 거의 평지 수준의 전으로 경작 중입니다. 원형지의 토지로 도로 지분이 없이 공도를 이용하여 출입이 가능합니다. 원형지가 아닌 분할된 토지의 경우에는 약 15%에서 20%는 도로 지분으로 편입되나 본 매매 토지는 전체 면적의 토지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현재 고구마가 심어져 있습니다. 타 농작물과 비교하면 고구마 농사가 가장 편리합니다. 매매 토지의 주변으로는 창고용지, 근린생활시설용지, 사무실, 유치원, 물류센터 등의 건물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시내권에 위치하는 최고의 자리로 투자용 토지로 적극 추천하는 토지로 서둘러 답사하시기 바랍니다.
남원주역세권의 원주역은 이미 개통되었으며 남원주역세권의 상업지역과 아파트 약 7천여 세대가 공급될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